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영국입니다. 아유, 오늘 갤러리가 많네. 오늘 갤러리가 네, 세 분이나 예, 왔어요.
좋아 좋아. 좋아요.
저, 뭐가 좋아요? 근데 제가 산 거는 요거고, 예, 제가 옆에 갤러리로 오신 분이 산 게 오른쪽 건데, 제가 이걸 사려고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거는 안 사는 게 답인 덱이 맞는데 굳이 이걸 사야 될까?
저 어제 세 박스 질렀습니다.
음, 저, 저, 저렇게 되면 안 돼요.
대원 사랑한다며. 코나미를 사랑한다며.
흑룡 두 장 나왔어요.
대원을 사랑한다면 이걸 까야 되는, 대원을 사랑한다면 흑룡을 세 장을 모아야죠.
아니 대원이란 말이 하나인데 코나미를 사랑한다면이 아닐까요?
아, 그렇군요. 제가 주제넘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저 이상한 소리 했네 또.
나가보도록 할게요.
조이를 사랑한다며.
얼마 이거?
조노우치를 사랑한다면.
이게 어, 한 팩에 다섯 장에 한 상자에 삼, 삼십 팩. 예, 많이 들었는데.
근데 삼십 팩인데 안에 수록물이 사십 종밖에 안 돼요.
네.
참고로 사십 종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진짜?
그래서 한 박스 뜯으면 다 나와요.
아, 진, 아, 그렇네. 슈레가 여섯 종에 울트라 레어 네 종에 시크릿 레어 한 종이네요.
<laughs>
야, 그러면 한 통에 이거 슈레 몇 개씩 나오죠?
슈, 슈레 일단은 뜯는 거 보고 일단 이거 잠깐 옆에다 두고.
아, 제 거 먼저 갈게요. 예.
네다섯 개 아니야? 슈레?
이거 아이언에서는 많이 팔리나요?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 정도 알고 있는데.
과연 흑룡 십구가 나올 것인가?
어제 어제 갔는데 뜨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저는 어제 여기 왔거든요.
예, 아, 어, 이거 카, 카카드 아니야.
여기서 많이 팔리더라고요.
아마조네스의 애완 아기 호랑이야?
호화자?
새끼 호랑이가 아니야?
저, 저, 저도 하나 뜯게 해주시죠. 아, 이건 좋은 카드예요.
아, 이 걸리면, 아예 중복되면 조금 정신 없어서 제가 한 사람에 뜯을게요. 아, 아마조네스 좋은. 아마조네스 누구 짜실?
저 그 재고 렌터님이 마음으로 짜고 싶은 덱이라서 제가 세 장씩 다 모아놨습니다.
아, 최고. 마음으로 짜고 싶대요.
제가 드릴 겁니다 이제.
어, 슈레. 아, 이게 뭐야?
와,
뭐,
아, 이거 백 퍼센트 나오죠?
기어프리드.
한 통에.
아, 근데 이거 그, 어, 모 샵에서 천이백 원이나 하는 카드입니다.
네. 네. 우와, 천이백 원.
왜냐면 다른 슈레가 다 팔백 원인데 그것만 천이백 원입니다.
대단해. 스코이.
제일 비싼 슈레 그거잖아.
아, 그 사이버다크
사이버다크 필드.
인피니 인페르노가 제일 비싸고
필드가 그렇죠. 그 일본에서도,
인페르노는 얼마인가요?
그 다음 비싸.
예, 일본에서 제일 비쌌어.
근데 일, 일본에서도 이게 이 등으로 비쌌어요.
아, 근데 격, 격, 근데 격차가 사천 원이야?
근데 좋은 건 아니잖아. 아, 전술의 여부랑 저 아틀란티스.
자, 고레어 정리를 하고.
이거 코엔.
여기에 임팩트만 재수록 했어도
그러니까
근데 임팩트 안 써.
한두 장은 쓰잖아.
안 써. 그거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별로 좋은 걸 못.
슈레? 어, 워터 드래곤 클러스터.
아, 워터드래곤.
이것도 이거 밴, 반드시 나오는 카드죠.
클러스터. 이거 카, 카드 주인공이 없고 카드만 있는
어,
아,
카드죠.
어, 파란색?
<laughs> 카드 주인공은
어, 파란색? 어?
파란색?
누가 쓰죠?
어, 아이언, 아이언 저지가 반응했다.
뽑으셔야 되겠네요, 아이언처지님이. 어, 시스에스 어때? 이것도 그 환왕에 쓰는
아, 이거는
자매
거는.
좋은 카드예요. 이거는 빼놓읍시다.
기습.
음.
저것만 유일하게 쓰는 카드입니다.
저것만 써요. 이 박스에서 이 한 장 쓰입니다.
저것만.
아,
<laughs> 아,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슬픈데.
흑룡 누가 짜시는 거죠? 붉은 눈의 소강이 이거 쓰레기 카드였잖아요.
요즘 누가 흑룡하죠?
사이버, 아, 사이버다크 캐논. 이거 사이버다크 덱을 짜는 건 아닌 것 같아. 굳이 돈 들여서 이걸 짜야 되나?
생단, 생단 있으면은 한번 해봐도 나쁘지 않아.
아, 생단 있으면 괜찮아요?
생단축이 그나마 나아요.
어, 생단이 생단이
그럼 제가 나중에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다크 클로.
아니, 이거 사이버다크 특징이 뭐냐면 생단 가격만 있으면 돼. 생단 두 장만 있으면 되고요.
생단에 사이버다크도.
어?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
아, 사이버다크.
아, 아니구나. 아, 성세고래.
만 성세고래.
요새고래인가? 성세고래인가? 성세고래.
이것도 파래.
아니야, 저건 안 예뻐.
저거는
<laughs> 이건 이건 예쁘죠?
내 파랑의 철학을 그렇게 얕보지 말라고.
아,
그래. 저거 성세고는 저거 뭐에 쓰는 카드예요?
안 써요.
안 써요.
고리고르. 아, 그렇군요. 붉은 눈에 유령도 안 쓰죠?
아, 이건 써요.
이거 써요?
저건 써요.
이거 세 장 써요.
왜요?
저거 좋은 카드임.
이거 엄청 좋은 카드인데?
흑룡에서 좋은 카드임.
아, 그래요?
이거랑 그 기어 프리드랑 섞으면 좋은 카드라.
정말 대단한 카드네요. 쇠사슬 붉은 눈 송곳니.
저것도 개좋습니다.
아, 그래요? 전 붉은 눈을 뭐 다시 붉은 눈 어디까지 비빌 수 있어요?
진룡 비벼봤어요.
진룡 비교해봤어요? 어때요? 어, 사이버 테크니스라고 이거 하나 개용용 필요하나?
이거 한 장.
한, 하, 하나.
이거 한 장에 그 사이버다크가 두 장 돼 있.
번역이 개용용이야? 아니네.
아니, 그냥 사이버다크 다크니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
원래 그 개용용 아니었나?
맞아.
개용용 사이버 다크니스.
개용용, 그러니까 개용용하고 사이버다크 이렇게
아,
근데 한글판에서 앞에 한자
위에를
아마조네스.
부분이 잘려서.
그러니까
근데 개용 그냥 이거에 개용용 써있으면 끝일 것 같아.
저거 정석은 개흑룡 아니었나?
시크 안 나오는데? 시, 어, 슈레? 아니구나. 아마조네스 콜. 이거 레, 레어랑 슈레랑 같이 나오나봐요 또.
근데 여기서 나온 붉은 눈은 왜 엑스트라 시크가 아니라 그냥 시크?
아마조네스 콜이 원래 아마조네스의 규성이었죠.
아니, 애초에 일판은 홀로잖아요.
그렇네.
아, 근데 여기도 엑스트라 시크 나오면 예뻤을 텐데.
그냥 그냥 시크.
아마존. 어?
번역이 어?
임페리오 나왔다. 이거 한 장에, 한 통에 한 장씩 반드시 나오죠?
사이버다크 임페르노.
네, 슈레는 다 나와요.
이, 이게 뭐 팩을 까는 건지 아니면 그 백 퍼센트 당첨 공-, 체험.
그 아니, 체험 체험 체험. 이 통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체험해보자.
아, 이거 뭐 중복도 안 나오죠?
중복 나와요.
중복 나와요?
그 와중에 전종이 안 나올 수도 있어.
아, 그래요?
<laughs> 중복으로.
심지어 중복이야.
임페르노 중복이면 대박이네.
중복으로 안 나올 수도 있어.
아니, 이렇게 혜자로운 팩이 덱 내용물이 그지라서
인페르노 중복 떠야지 본전이다.
아, 아닌데?
그렇지.
아니야?
나와도 이천사백 원 곱하기 이인데.
이거 또 이거 또 까시, 까시는 분들이 사이버 다크가 나오는데 왜 이렇게 주-, 왜 안 좋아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맞아.
하지만 현실과, 현실과 뭐야 꿈의, 꿈, 꿈과의 괴리감이
사이버다크 멋있는데
아, 참고로 얘기하자면 저는 사이버다크 깔려고 다 얼티로 구해놨어요.
변태 아닌가?
근데 지금 걸렀음.
걸렀어요.
아, 내가 그 투자 하려다 말았는데.
왜 걸렀나요?
어, 어.
맨날 판단이 팔백 원이길래 하려다
망했지.
그니까, 그니까.
말았는데 그 투자.
나도 아연 가서 샀거든.
사이버 다크가 그나마 멋있어 보이는데.
저도 아연 가서 팔백 원 주고 얼티 샀었습니다.
<laughs> 아, 왜 샀어?
망했어요.
그런 투, 이상한 투자를 하세요. 아, 슈퍼 비크로이드.
그리고 저는 깨달았어요. 주식하면 안 된다는 거를.
아이고.
아, 이거 좋은 카드.
주식하니까 생각나는 건 그 저번에 디디 뭐야, 디디 그거 뭐야, 개치왕 시크.
태무진, 태무진.
아, 태무진도, 태무진 그거 한 사람 있나요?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레오니다스인가? 그거 팔 그게 왜 올라간지 이해 일도 안 됐었어.
아, 아마존의 프린스 울레스게.
그게 스트럭처 나오기 전까지 디디 희망이었는데.
이제 뭐 다 똥값이지 뭐. 사이버다크 혼. 뭐 좋은 게 없네.
울레가 두 개 나왔네. 근데
이제
세 개 나왔어.
울레!
원래 세 개야.
기대할 만한 게 흑룡 시크 말고
울레? 세 개야?
개용용, 개용용.
없는데요.
아, 이렇게.
아, 그렇네요.
개로.
근데 흑룡 시크 안 나오면 말짱 도루묵 아니에요?
흑룡 울레도 안 나오면 좀 기분 나쁨.
음.
흑룡 올레가 들어있어 저기?
어.
아, 그거?
흑인용.
흑룡 올래?
흑인용, 흑인용.
아, 흑인용.
여기 팩 메인.
그거 멋있, 멋, 그거 멋있어.
그거 제, 제 침대에 있어요.
팩 메인입니다.
일판.
제 베개 밑에 있어요.
아, 그래요?
산타 할아버지가 가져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laughs> 어?
산타 할아버지도 안 가져갈 듯.
아, 그래?
흑인용이라는 침대 옆에서 나한테 자고 있...
에? 메가로이드 시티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로이드.
메갈로이시기.
메갈로이드? 메갈? 네, 뭐?
저희 영, 저희 채널은 깨끗한 채널.
뭐?
아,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뭐? 남자의 남자의 남자에게 인공 자궁을 뭐?
와, 와 근데 정말 팩이 혜자예요.
잘못 들으신 거겠죠.
근데 팩이 팩이 해자예요.
원래 세 개, 슈레 다섯 개예요.
만 이천 원에 어, 뭐야 이거 해자잖아요.
그렇네요. 정말 해자네요.
다 모았다.
짤 수 있는 짤 수 있는 덱이 없잖아요.
참
아마존 아마존에서
짤 수 있는 덱이 뭔데요?
아마존에스 짜시죠.
아마존에스요?
아마존에서 짜면은 좋을 듯.
여러분의 노력과 사랑만 있다 뭐든 짤 수 있어.
심지어 세 팩 남았는데 뭐 안 보이네.
소강용이고, 아, 붉은 눈의 흑인용 하나.
어, 흰용 울트라.
나왔네. 자, 우, 축하해요.
와, 와, 한 통에 다 되네.
울레 전종 클 컴플리트. 한 통에 다 모았다.
와, 룰레가 네 개나 나와.
일본은 두 통, 세 통은 사야 될 것 같은데.
슈퍼 레어 여섯 종인데 하나 남았어요.
와, 제발
하나 모으면 다 모으네.
하나가 뭐지?
듀테리온.
어, 끝.
아,
끝.
<laughs> 전종!
와, 전종 다 나왔다.
와, 전종!
아,
아,
이제 여기서 시크 나오면은 정말 전종인데.
예, 안 나와요.
와, 한 박스 클리어. 시크 나오고.
한 박스로 클리어했어.
내가 집은 거라서 안 나올 거예요. 네.
한 박스로 클리어를 하셨네.
아니, 사이버다크 저게 오천 원씩이나 해? 샵에서?
케이드가.
필드, 필드가.
아, 시크 없어. 없을 것 같아. 없어요.
아,
아,
망했어요.
아무튼, 아무튼, 원래 고, 고리어 다 모았어요.
와, 전종 클리어다. 와, 너무 신나.
와. 자, 일단은.
일단은 거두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갑시다.
예.
와, 이게 만 이천 원이야?
여기서 시크 나오면은 배 아파 죽을 것 같은데.
여기서 시크가 나와서 곱등이님이 위장을 한번 쓰리게 만들어 보시는데 이건 좀 빨리 가죠.
죽는 정도가 아닐 텐데요?
네.
무슨
고레어. 어, 믹서로이드.
굴러가요?
이거요?
깨.
스피드 로이드 섞으면 돌아가.
음.
그냥 스피드 로이드를 하자.
두통 이건 제게 아니니까.
근데 스피드 로이드는 베이고맥스가 제한이라고 안 돌아가.
아, 좀, 좀, 좀 잘 나봐요.
아이, 좀 잘 좀 놔봐요.
아, 슈레 하나 나왔네.
자, 아니 내가 정리할게.
슈레 하나 나왔네요.
슈레, 아, 레, 아이, 마, 뭔가 좀 불안불안한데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똑, 똑같은 통 아닌가 사실? 네.
실스 어택. 일단 이건 여기다 둡시다.
저것도 빼놓으면 왜 너, 빼, 빼냐고 물어본다 사람들이.
화낭을 짜야 되기 때문이죠.
화랑이 뭔지 모르실 거야 아마.
클러스터.
오 예.
어, 파란색 나왔어, 파란색.
난 이거 진짜 후라게 떴을 때 얘 일러스트 보고 존나 멋져가지고 개, 개셀 줄 알았어 진짜.
응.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 웃긴 게 있어. 이게 딱 이 흑인용 일러스트가 딱 나오는 순간 모든 흑룡 돌리는 사람은 눈물을 흘렸어. <laughs> 드디어 우리도 나온다.
아, 그래.
우리도 백, 아백룡과 같은. 아니 처음에, 아니 웃긴 게 이게 처음에 아백룡과 효과가 똑같은 흑룡이라고 됐었어. 난 그래서 아, 됐,
어.
누가 그랬어.
됐다. 패에서 흑룡 보여주고 튀어나온다.
아.
아니 누가 그런 루머를 퍼뜨린 거죠?
아니 그, 그 붉은 앞에 한자가 진짜가 원래 붙었는데 누가 진 붉은 눈 나왔다 그러고 막.
어 맞아, 진 붉은 눈이다. 이거는
이게 대체 어딜 봐서 불, 그 아백룡이랑 비슷하냐?
아니 처음에 루머 효과가 없었어.
아, 루머로. 아.
처음에 효과가 없이 그냥 일러스트만 나왔어.
음, 정말 멋지네요.
그 진 붉은 눈이 진짜 붉은 눈이 아니라 loser 붉은 눈이 아닐까?
<laughs>
진 붉은 눈.
진, 승, 이긴 진.
진 붉은 놈.
<laughs>
정말 언어 유희가 쩌네요.
아유, 뜯는 사람이 말장난의 대가여가지고 이길 수가 없어요.
음, 이거는 이, 이거는 제가 제게 아니기 때문에 뜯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원래 세 개 너무 잘 예쁜 것 같아. 그나마 이쁜 멋있는 거 세 개 나왔어.
음, 멋있기만 하지
아,
멋있.
실용성이 전혀 없다는 게 문제긴 한데.
흑인용은 그나마 쓰고, 이건 덱이 아니고, 이거는 그나마 사는 사람이 좀 있고.
음, 덱이 아니. 아,
덱이 아니고.
아, 이거는 모르겠어. 어떻게 짜야죠?
그러게.
곱등이님 이거 짜주세요.
어, 드디어
차라리 죽을래요.
다이아몬드 아이 세 개 나와. 다이아몬드 아이
와,
임페르노
세 개가 넘게 나오네.
어.
와 이거 세 통 사면 덱이 덱이 나오네.
사이버다크 임페르노 이드.
제가 어제 세통 짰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샀다고?
더 오히려 넘 오히려 넘쳤음.
아, 넘쳤어요?
세 통을 세 통을 샀다고?
어, 샀어.
진짜?
어. 보여줘? 나 지금 가방에 있어.
보지 않을래요.
세 장씩 다 했어. 오십오
프리크의 사가 정말
별로 보고 싶지 않은 데스.
군자의 오십오 개.
엄청난 카드야.
내가 아무리 매장을 사랑한다지만 이런 건 못 듣겠더라.
왜죠?
프리크의 사가 개 사기 카드 아니에요?
듀링 기준이죠?
와,
듀링 기준이면 흑룡도 충분히 사기인 걸로
여기서는
극성에다 쓰시면 되네요.
알고 있는데.
듀링에서 붉은 눈 스피릿 사기라니.
아니 아니 이거 그대로 듀링 그대로 들고 가면 흑룡 일 티어고, 아 싸닥이 일 티어고 흑룡 이 티어야.
맞아요. 맞아요. 아니야, 투나 투나한테 질 것 같은데.
아닌데? 흑룡 일 티어야. 아니야 아니야, 흑룡 일, 흑룡 일 티어야.
일 티어예요. 뭐 어차피 정신 승리니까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니 진짜 이거 개사기고, 이거 이거 무조건 흑룡 그냥 나오는 카드고.
음, 나중에
그치 뽕 안으로 좀만 때려도 이길 것 같은데. 라이프 이천이야?
나중에 한번 얼마나 가나 한번 봅시다.
라이프 얼마야?
이천이 이천 아님?
이천? 이천이야? 라이프 듀링?
자, 저도 메갈로이드
뭐가?
듀링 라이프 이천입니까?
나왔습니다.
사천입니다.
사천입니까?
네.
사천이면 사천이면은 붉은 눈 그냥 유성룡 뽑고 레답에 묻어서 데미지 주고 그냥 붉은 그냥 뭐지?
아, 그, 응, 응. 아,
그 뭐야 번 탁 하면 끝인데?
그 툰덱은 그거예요. 그 툰덱은 뽑고 나서 라이징 에너지 덮어서 라이징 에너지 천오백 올라가니까 사천으로 때리면 끝남.
전 흑인용이 중복을 꺼버렸습니다.
데미지 스텝에 사천으로. 어? 중복이네?
근데 올라가
어?
어?
다섯 개.
올레가 다섯 개가 나왔어.
울레가 다섯 개? 이건 뭐야 또 이건?
이거 이거
뭐하는 팩이지?
아, 이거 지금 누가 누가 지금 만든 겁니다 이거.
어, 붉은 눈 시크나 과연?
어?
이거 열한 장이야?
지금 레어 포일이 열한 장이 이제 여기서 시, 시크 나오면 열두 장이야.
세상에. 열한 장. 아,
시카 나오면! 그럴 리가 없지.
예, 안 나와.
아, 아쉽네요.
한 통 더 살까?
진짜?
저, 정말 사기 싫은데 이거.
정, 정말? 정말?
이 팩을 한 통 더 산다고.
진짜로?
<laughs>
그냥 이거 그대로 여기가 다 가져가시면은 덱 세 개 다 짤 수 있어요.
응. 아니 이거 안 돼. 이거 세 장이어야 되잖아.
아, 이거 두 장이어도 돼.
왜?
이거 어차피 이걸로 서치 돼. 캐논이랑 번으로.
진짜요?
음. 저것도 사이버다크 붙어있잖아.
무대회전으로 써도 되겠네요.
당신들 그렇게 매장을 사랑한단 말이야? 더, 더, 더 뜯을 수 있어?
네, 그렇게 매장을 사.
군자를 사랑한다면
죄송합니다.
제, 죄송합니다.
제가 매장을 사랑해도 이거는 두 통 이상 못 들을 것 같습니다.
죄송하면 안 되지. 아, 매장을 참 사랑하지 않네요.
내가 뭐가 돼?
에?
내가 뭐가 돼요?
뭐 병... 아,
아,
호, 호, 호로 시작해서 갱으로 끝나는 그것.
아, 호?
그냥 호갱인데.
호갱.
<laughs> 좀 더 감춰서 말을 하시죠.
아, 그래요.
와, 너무 신난다. 와, 너무 여, 야, 와, 시, 만 이천 원에, 만 이천 원에 포일이 열한 개. 와, 정말 갓 해작 카드 아니냐?
여러분, 만 이천 원 있으면은 밥 한 끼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면봉 하나 사가지고 귀도 팔 수 있습니다.
<laughs> 면봉 하나가 아니라 한 묶음으로 살 수 있는데.
그, 그래서 한 번, 그래서 하나인 건데.
아, 그래서 하나군요.
그거 한, 한, 하나 꺼내서 하나 파고 다 버려도 돼.
응. 아, 그렇군요.
만 이천 원으로 롯데리아 가기 조이편 지르기.
제가 롯데리아 가겠습니다. 롯데리아 가서 새우 모짜렐라 치즈버거 신상품 먹겠습니다.
롯데리아. 저희 아까 롯데리아도 갔다 왔는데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럼?
와규버거, 라구, 와규버거 세트.
예, 이 영상은 롯데리아가 피피엘을 넣지 않았습니다. 아, 재미없네요, 별로.
아니, 뭐야.
팩이 재미가 없어.
시크가 없잖아.
그러니까.
보여줘요? 시크 가져와 볼까?
아니야, 내 까서 시크 나오는 게 최고야.
까서 시크가 나와야 돼? 그럼 한 통 더 사와요.
한 통 더 사는 건 좀 무리가 있나 싶은데. 야, 육천 원만 더 하자, 육천 원.
육천 원?
예, 기다려, 육천 원.
그럼 제가 후원해서
아씨, 딴 분부터 먼저 끊으세요. 아, 또 사왔어. 아씨.
이거 세 팩 먼저 해요. 세 팩 먼저.
예, 제일 적게 사신 분이네요.
이거 세 팩, 이거 세 팩 갖고 어떻게 뭐 될까 싶은데 이건 세 통, 세 통.
아, 이거, 이거 세 통이에요, 세 통. 조금 여기, 여기 앞에서 좀 까죠.
어, 어, 앞.
음,
아,
음.
야, 이, 이 저거는 아니지.
네. 세 팩에서 슈레 하나 나왔어.
아, 그래도 셰프의 슈리 하나 나와.
근데 이거 딴 통이니까 상관없어요.
딴 통이니까 우리랑은 상관이 없어.
음, 똥인가요?
야?
네, 아닙니다.
예, 똥이네요. 네, 뜯어보시죠.
자, 다섯, 다섯 팩.
얘 제일 많이 산 건 난데.
백령하고 백령하고 도메시크 거의 네 통에 한 장 고렸는데.
와, 너무 신나.
게어 다크니스.
와. 카드, 카드.
와, 너무 신나.
와, 너무 신나.
정말 아무것도 없어.
아니, 그걸 열어봤지만 튜테리온 아무것도 없었어.
와, 정말 좋은 것만 다 뽑아가시네요. 부, 부러워서 눈물이 나올라 그럽니다.
그나 일러 제일 멋있는 것만 가져가 버리기. 하지만 나오지 않습니다.
후, 제가 팔 점.
어, 이제 이러면 여기에 뭔가
와, 여기 다 있네. 팔천팔백 원. 와, 신난다.
왜, 왜 좋아하는 거지?
내 거야.
이거 뜯고 나면 아무도 웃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왜 팩트 폭력을 해요?
조용히 해.
그렇게 대학에서 팩트 폭력을 그렇게 하라고 배웠어요?
네.
네.
네, 네.
맞음.
그렇게 하라고 배운 것 같아.
어, 환생, 환생 나오는구나 여기서. 저건 좋다.
뭐?
초딩, 초딩들이 환생 많이 찾는데.
환생?
응.
무슨 환생? 아, 뭔지
근데
환생을 왜 써요?
라이트로드
초딩, 초딩들이 좋아하잖아.
초딩들이 잘
해놓고 저지먼트 드래곤
아,
찾는
저지.
초등학생들이?
셀럽 카드, 셀럽 카드, 셀럽 카드.
베스트, 베스트셀러인가?
아, 셀럽 카드 그냥.
셀러 카드야? 베스트셀러 카드가 아니라. 아니, 초등학생들이 좀 많이 쓰긴 해. 죽은 자 환생 좋은 건 줄 알고. 소생을 써야지. 아, 워터 드래곤 파란색.
저번에 대회에서 저번에
환생 좋아요. 통고 맞은 단테를 환생으로 다시 올릴 수 있어.
와, 씨, 천재 아닌가? 아, 처음에 금제.
저번에 대회에서 초딩이 환생으로 오라라 퍼는 거 보고 소름 돋았는데.
오, 천재다.
환생으로 우라라.
환생 오려라. 와.
아, 그건 인정합니다.
상대방의 더 중요한 카드를 막겠다는 일념. 멍멍이에 던질 수도 있잖아요. 이천 데미지 받잖아요. 못 가져오고.
지금 한 박스, 그럼 거의 한 박스 분량인데 지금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거든요 지금.
멍멍.
네, 그럼 슈레밖에.
원래 하나에 슈레 몰빵이네.
음, 시크 구경, 얼굴 구경이라도 시켜주지. 사실 모아도 아무 의미도 없는 거긴 한데, 어, 렉 걸리기 시작했어. 음, 야, 왜 슈레 안 나와? 누구, 이거 뭐야? 누가 만들었어 이거?
제가 본 여기, 여기 나오면 여기, 여기 맨 뒤에 한번 가봅시다.
거기 나와요? 맨 뒤에요? 어, 진짜 슈레 왜 안 나오지?
맨 뒤에 한번 가봅시다.
왜 다 폐지만 늘어나는 거죠? 우리가 종, 나무한테 미안해야 돼.
해지라니요. 카드한테 자- 사과하세요. 해지라니 너무
안, 어? 나왔어, 임페르노.
이거 두 개 슈레 나올 것 같아.
사이버다크 인페르노이드.
어떻게 알았어요? 서치했죠? 감인가요?
남자의 감. 아, 이게 이 one day two day 팩을 뜯는 게 아니기, 아니기 때문에 나올 것 같아.
남자애가. 아, 근데 뭐 어차피 산 거, 어차피 샀으니까 뭐 안 나왔는데요.
안 나와? 띠용.
띠용.
One day two day 팩 뜯은 사람 실패했어 지금.
대체 딱지에 얼마를 쓰신 거죠?
그거 까면은 다 불행해질 텐데.
그거 까면 모두가 불행해지는데 왜 그래요 도대체?
아,
왜 굳이 팩트 폭력을 하시는
저보다 더 많이 뜯으신 님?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반.
그 핸드폰 핸드폰에 나는 게이머 깔면 안 되는 것처럼
뭔 게임이야?
<laughs>
나는 게이머 과금 내역이 전부 뜹니다.
맞아, 진짜 나는 게이머가 너무 충격적이야 그거.
소녀전선 합시다.
제 하스스톤에 지른 육십만 원이 거기
소녀전선. 아, 성세고래.
저랑 똑같네.
나오더라고.
한국산 게임을 해야죠.
네, 깜짝 놀랐어.
우중아, 이게 게임이냐?
그 실명 언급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잡혀가요?
네.
우중씨가 욕해도 된댔어요.
그래요? 욕해요 그럼.
중국, 중국 사람 욕 더 많이 한다 그랬어요.
맞아요. 그 비모보단 낫지.
어, 뭐야, 세트로 나왔어.
예.
어.
근데 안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거 솔직히.
메갈로이드 시티.
안 나올 메갈로이드. <laughs>
왜 혼자 웃어요?
님 여염임? <laughs> 님 여염이죠?
아니 아니.
아, 메갈로폴리스 몰라요?
네?
애초에 메갈로이드 시티에 그걸로 발전해서 나온 거라고.
아, 그런가?
예.
어원 잘 모름. 시크 안 나오나?
블로이드?
어, 붉은 눈의 흑인용.
아, 흑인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좀 인종차별 있는
어, 씨,
울레
카드죠.
울레, 울레, 울레가 다섯 장이 나왔네 또.
컴플리트 또 다섯 장이네.
아, 네 장이구나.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장인데?
음.
아직 멀었어요.
근데 울레는 뭐 열 장이 나오든 이십 장이 나오든 별로 그 나오고 싶지 않거든요.
기쁘지 않아?
울레 진짜 관심 일도 없음.
음. 관심 일.
자, 시크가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해보자.
시크 안 나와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시크 안 나오잖아.
자, 마지막 마지막 한 팩.
마지막 한 페이지까지 포기하면 안 돼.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를 찍자.
예, 이만 팔백 원이 폐지로 순환되어 날아가는 순간입니다. 자, 안 나올 거 알고 있어.
자, 뿌뿌뿌 빰빠바바밤
와, 시크 다섯, 울레 다섯 장. 와, 쓰레기.
빠바밤.
너무 멋쩡. 예, 여러분.
야, 접어.
저 뭐?
<laughs> 노잼 반 접어요.
노잼이야, 씨, 노잼이라고.
아니 여기서 그만두는 거야?
어, 여기서 그만두면 안 돼요.
아니, 그럼 시크 나올 때까지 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여, 여기까지 왔는데 그만두는 거야?
이거 누구야? 잠깐만. 아, 어쨌든 마무리 지어야지.
뭐야?
예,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나 패배하네. 다음에 봅시다.